부끄러워할 필요 없는 일곱 가지. 낡은 옷. 낡은 옷이 사람의 품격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나이 든 부모님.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 모든 시작은 그분들이었습니다. 가난한 친구. 우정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소박한 집. 집의 크기가 행복의 크기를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작은 직업. 일의 가치는 직함이 아니라 성실함에서 나옵니다. 늦게 피운 꿈. 꽃이 피는 시기는 누구에게나 다릅니다. 많지 않은 인맥. 진짜 인연은 숫자가 아니라 깊이로 남습니다.